자, 함수 x, y는 x 더하기 십분의 오엑스의 그래프와 x축 및 x는 n으로 둘러싸인 영역에 포함되는 정사각형 중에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정사각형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하자. 각 꼭지점의 x좌표랑 y좌표는 모두 정수고 한 변의 길이는 일이야. 그랬네요. 오케이? 음. 그 정사각형의 개수. 자, 그럼 아주 대충 생각을 할 거야. 자, 봐봐. 마이너스 십, 오. 자, 그 다음에 영 넣으면 영이니까 요 점 지나. 그러면 요렇게 그려지지? 그지? 음. 자, 봐. 이 그래프와 x축. 자, 그래프와 x축, 그리고 x는 n. 됐니? 자, 이 영역에 포함되는 정사각형. 뭐 이렇게 있겠지, 그지? 됐니? 그 정사각형의 개수를 에프엔. 됐어요? 여기 이 영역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를 에프엔이라 그런 거야. 알았지? 그럼 봐봐. 야, n이 커지면 이 선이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 아니야. 그럼 영역이 커지니까 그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도 당연히 늘어나겠지. 그지? 그럼 n이 커지면은 정사각형의 개수도 커지니까 에프엔은 증가함수야. 됐니? 이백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한 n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그런 거야. 됐어? 자, 그러면은 봐봐. 나는 이제 셀 건데 어떻게 셀 거냐면은 그냥 디테일하게 다 셀 거예요. 알았지? 그러면 봐봐. 자, 이제 상황이 이제 이렇게 된다. 이건 왜 빨간색이야, 이거? 에이.
자, 여기 오가 있어. 알았죠? 자, 그리고 봐봐. 자, 이 점을 지나면서 요 곡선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어, 어, 좀 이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됐니? 그리고 봐봐. 여기 보면은 일이 되는 순간이 있고 이가 되는 순간이 있고 삼이 되는 순간이 있고 사가 되는 순간이 있겠지. 됐니? 그 요때를 각각 찾아야 돼요. 그럼 봐. Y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얘가 일이 되려면은 x가 뭐가 돼야 되겠니? 오엑스는 x 더하기 십이 돼야 되니까 x는 이분의 오가 돼야 되겠지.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봐봐라. 자, 요렇게 있어서 여기서 정사각형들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근데 여기가 현재 이분의 오야. 그리고 각 꼭지점 x좌표, y좌표는 다 정수가 돼야 돼. 됐어? 그러면 그 정사각형이 맨 처음에 이쪽부터 생길 건데, 이렇게 여기 삼인 거, 사인 거, 여기 일인 거, 이런 식으로 정사각형이 생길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해돼요? 자, 그러면 봐봐. 그래서 결국 여기 n인 것까지 오면 도대체 몇 개가 만들어질까 이런 거거든? 됐니? 자, 그럼 봐봐. 그냥 이렇게 생각할게요. 이, 이 오른쪽 사각형의 오른쪽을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하면 여기가 육이면 여기서부터 쭉 봐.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다 만든다 그러면 여섯 개 만들어지지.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영, 일, 이, 삼이야. 여기가 삼이면 여기서부터 세면 세 개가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가 이면 여기서부터 세면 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서부터 그냥 쭉 n까지 만들면은 사- 정사각형이 n개 있는 거잖아. 맞니? 근데 이 앞에 세 개가 있지? 그럼 이쪽 줄에는 어쨌든 뭐 n 빼기 삼 개 만들 수 있는 거거든? 됐어? 자, 그 다음에 봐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기도 알아야 돼, 여기. 근데 뭐 지금 삼, 사처럼 보이지만은 어, x 더하기 십분의 오엑스가 자, 이가 되는 x를 찾는 거야. 그러면 요렇게 가면 이엑스가 되고 넘어가면 삼 엑스. 자, 그거는 이십이 되지. 그러면은 봐봐. 이십, 삼 엑스가 이십이면 여기가 육 점 얼마 얼마 아니야? 그치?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 만들어 가는 거니까 여기 칠부터 해당이 되는 거지. 그럼 요 줄에서는 만들 수 있는 게 n개에서 일곱 개를 뺀 걸 만들 수 있어. 정사각형을. 됐죠? 재훈아, 일어나야지. 너 언제부터 잤어? 화면 인제 바뀌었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되는 점, 사 되는 점 찾아야 돼요. 그죠? 응? 자, 그럼 여기가 삼이야. 그럼 이엑스는 삼십이지? 그럼 여기, 여기가 이제 십오잖아. 됐어? 그러니까 여기는 n개에서 요 앞에 열다섯 개 생기겠지? 십오 빼고. 자, 이게 사인 거면 여기 사야? 그럼 오엑스에서 사엑스 빼면은 x고 사십이네. 됐니? 자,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물론 n이 사십보다 크다는 전제가 있는 거지? 됐어요? 음. 자, 그러면은 봐봐. <clears throat> 이제, 이제 생각해보면 이제 이걸 다 더해. 그럼 이제 사 엔 빼기 뭐, 뭐가 되니? 육십오가 되니? 그죠? 근데 이게 이백 이하. 그럼 이제 사 엔이면은 이백육십오. 그럼 n은 어떻게 돼? 육십 몇이냐? 사로 나누면은 육십? 아, 헷갈려. 빨리 도와줘. 뭐야, 육십육 점 얼마야? 그지? 그럼 최대 정수는 얼마예요? 육십육이죠? 알았지? 자, 만약에 이제 요게 숫자가 좀 이렇게 작아지면 이백이 아니잖아. 어? 그럼 좀 작아지면은 요 줄을 빼야 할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것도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쪽 줄에서는 정사각형이 안 만들어지지? 그죠? 자, 그런 정도까지도 어, 잘 기억을 하시고. 자, 삼백삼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분의 k 더하기 k. 음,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점이 이제 일, 케이인 거고, 어, 직선 오피하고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만나는 점 중에 원점이 아닌 점을 A. 근데 봐봐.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A하고 원점 요거는 서로 대칭인 관계가 되겠지? 그쵸? 자, 그 다음에 점 P를 지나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인 직선이 있대. 이 점을 지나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인 직선이 있어요. 자, 그 직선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B. 자, 여기를 B. 자, 그리고 X축하고 만나는 점을 C. 그리고 삼각형 피비에이. 요 삼각형의 넓이 에스 원, 피씨오. 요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할 때 이 에스 원이 에스 투래. 상수 K에 대해서 뭐 값을 구하래. 자, 보자. 자, 먼저 조건에 이런 게 있는 거야. 이 길이가 일인 게 있는 거야. 그치? 그리고 넓이가 이 대 일이 되는 거잖아. 근데 봐봐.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지. 그러면 이 넓이랑 이 넓이가 당연히 같지. 합동이니까. 그러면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은 거니? 그러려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 거겠어? 그치? 같지? 그럼 봐봐. 이 점이 C하고 P의 중점이겠니?
맞지? 그럼 이 점의 y좌표가 이분의 k라는 거 알겠어요? 자, 이제 식 보자. 이게 이분의 k가 되려면, 어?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니? 그러면 x는 뭐야? 마이너스 일이지. 그렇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됐어? 그럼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겠지? 이제 다 푼 거야. 알았죠? 자, 그러니까 뭐냐면은 요 직선이 기울기가 사 증가할 때 k 증가하는 거잖아. 기울기 사분의 k지. 그지? 그 다음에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지나니까. 됐니? 그리고 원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 공식을 쓸 거야. 이렇게 바꿔서. 자, 그럼 그 거리는 루트 k제곱 더하기 십육 분의 원점부터 거리니까 영, 영 넣어서 여기가 삼 케이. 그 값이 일이다. 됐죠? 자, 양변 제곱하셔갖고 구 케이의 제곱이 k제곱 더하기 십육과 같다. k제곱은 얼마? 이다. 자, 요렇게 구하는 건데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줘서 이게 그렇게 안 어렵게 느껴지지만 사실 문제가 그렇게 쉬운 문제 아니에요. 어려운 게 맞아요. 알았지? 정리 잘 하고, 그리고 이거는 뭐 기, 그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 많이 나오는 거니까 꼭 잘 알아두셔야 돼요. 삼백사 번 풀이할게. 자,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음, 영역에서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잖아. 자, 또 근의 개수야. 그지? 그럼 뭐야? 그래프의 교점이지? 됐니? 그럼 우리 해야 될 건 y는 x 빼기 이거야.
Y는 x 빼기 일분의 k, 얘네 둘의 그래프가 교점 두 개가 돼야 된대. 그거 하면 끝이에요. 알았죠? 오케이? 근데 요거 값이 정수 단위에서 바뀌지. 그지? 어, 그래서 자, 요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으면 얘가 뭐니? 영이지. 그럼 그냥 y는 x잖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아. 그럼 이거는 y는 요거가 일이니까 x 빼기 일이지. 그치? 음. 자, 그러면 봐봐. 요런 정도로 해서 그래프를 이제 그리는 거야. 봐. 영하고 일 사이에서 그냥 y는 x랑 똑같은 거니까 자, 요렇게 그려지는데 여긴 비워지고 요렇게 되지. 됐니? 자, 그리고 y는 x 빼기 일은 일부터 이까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려지는데 요 함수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고 이 범위 내에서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사실은 요게 x의 범위가 뭐가 되든지 간에 그냥 소수 부분만 되는 거거든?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냥 연달아서 그리자, 이제. 요렇게. 그리고 오, 오면은 그냥 오지. 됐니? 그리고 이제 얘는 봐봐. 일단은 따로 그린다고 치면은 이렇게 있는데 K 값이 음수가 지금 점근선이 요렇게 생기는 거거든? 여기? 그럼 K가 음수면 요렇게 그려지고 요렇게 그려지는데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와서 보면 이렇게 되면 교점이 두 개가 될 수 있니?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럼 봐봐. 여기가 점근선이란 말이야. 이 유리함수에. 그리고 요렇게 되는데 K가 절대 K가 양수가 돼야 되고 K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그럼 얘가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교점이 덜 생기지? 그래서 적당한 K를 찾아라 이런 거잖아. 맞아? 그럼 내가 적당히 그려보면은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이렇게 되면 두 개지. 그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린 거는 삼에서는 요 라인에서 더 위에 가 있어야 되고 사에서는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 이런 거지. 그 기준이 몇이야? 일이거든. 그래서 삼을 대입을 하면 이분의 k가 되고 그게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자, 사를 대입하면 삼분의 k가 되고 그게 일보다 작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 다 풀면 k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가 다 나온다라는 거야.